옛날 같은 경우에는 거상 스킬들이 별로 비슷한 스킬들이 없었어요. 막 개성이 굉장히 넘쳤거든요. 지금 뭐 일 차전직 장수 스킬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굉장히 비슷한 스킬이 없어요. 우리가 사실 폭래격이나 연옥술 같은 것만 하더라도 둘이 너무 다른 스킬이죠, 그죠? 폭래격은 즉발형 그런 스킬이고, 연옥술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라는 거죠. 그리고 풍백술이나 흑룡대차룡 같은 경우에도 서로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스킬이고 맞추는 방법 자체도 달라요. 음, 근데 지금은 그런 스킬들이 없잖아요. 그냥 다 비슷비슷한 스킬들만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스킬이 그 스킬이고 그 스킬이 저 스킬인데 어, 모양만 바뀌고 데미지 공식만 바뀐 것 같아서 음, 개인적으로 약간 그런 부분이 거상이 옛날보다 못한 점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엔 정말 개성 넘치는 스킬들이 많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제 비슷한 스킬들이 많아지고 어, 좀 그렇게 됐죠. 아, 맵이 왜 계속 이렇게 나오지? 저는 개인적으로 일남이라서 이 지형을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 여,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거든. 아, 공사 년도에 거상을 즐겼던 어, 사찰님 생각도 그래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어, 좀 스킬들이 확실히 옛날보다 지금에 보면은 그냥 다 장판형 스킬로 많이 변화가 되었는데, 그리고 소환수 개념도 언제부턴가 계속 그냥 좀 비슷하게 좀 가는 것 같아요. 어. 사실 팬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스킬이거든요. 팬더 소환. 물론 이제 장비의 영향을 안 받는다는 게 단점이긴 하고, 소환술, 팬더 소환이랑 아즈미, 아니, 아사코 분신술이랑은 전혀 다른 스킬이니까 약간 그런 맛이 있었는데, 지금 거상은 사실 독각귀나 오로치나 뭐 원거리 공격이니 근거리 공격이니 이 차이밖에 없죠. 사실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거의 똑같고, 저 개인적으로 에이케이가 그 선무공신, 아, 에이케이가 아니구나. 그때는 조이온이구나. 선무공신의 철벽이라는 스킬이 무적이잖아요. 그죠? 거상에 몇 없는, 몇 없는 게 아니고 없죠. 그죠? 거상에 없는 유일한 무적 스킬인데, 어, 그거를 이차원식 장수한테 줬단 말이야. 자칫 잘못하면 밸런스 붕괴가 될 뻔도 한 그런 스킬인데, 어, 생각보다 <laughs> 철벽이 별로 인기가 없어요. 음. 나는 정말 잘 이용을 했었는데. 지금 거상을 하시는 분들은 선무공신을 왜 써요? 라고 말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음. 잘 모르니까. 제가 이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장수 조합에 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특히 일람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하는데, 어, 선무공신을 꼭 만들어야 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저한테 조합을 이렇게 자기는 이러이러한 조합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이 많이 와요. 그러면 제가 그걸 읽어보면은 사실 그분들은 조합 자체가 거의 비슷해요. 어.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그런 조합들이 그냥 누구나 하는 그런 조합? 음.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제가 답변을 해드리면 항상 그 말을 해주거든요. 어, 일단 장수 조합은 항상 변화되어야 되는 거고, 고정적인 장수 조합은 사실 없다라고 제가 그런 말씀을 항상 해드려요. 뭐 그 얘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는 뭐 답변을 받은 사람의 그 결정할 거니까, 어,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해드리는데, 제가 선무공신을 만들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면 보통 돌아온 답변이 어차피 나중에 안 쓸 건데 왜 만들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 어. 어차피 안 쓸 건 맞아요. 저도 안 쓰잖아요. 어. 그런데 이게 참 잘못된 그 접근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중에 안 쓸 거기 때문에 지금 내가 안 만든다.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어.
필수 장수라는, 아이고, 얼어버렸네. 필수 장수라는 말 자체가 좀 요즘 보면 잘못 정의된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어. 사실 필수 장수라는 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내가 가장 필요한 장수가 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나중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시점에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우리가 사냥을 할 때 보통 세 가지가 필요하죠. 격수, 그리고 탱커 역할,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보조에 해당되는데, 지금 내가 필수 장수라고 할 때 만약에 내가 격수가 없다면 격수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장수를 필수라고, 필수로 뽑아야 한다라는 거죠. 뭐 서산대사라든지 뭐 아니면 뭐 개조응용차 같은 거, 그죠? 이런 것들을 뽑을 수 있, 뽑아야 하는 거고, 어, 또 뭐 쿠베라 이런 것도 괜찮죠. 항우 이런 것도 괜찮고. 근데 이제 나중에 어차피 그 격수를 안 쓸 거니까 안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그럼 그 사람은 사냥을 어떻게 하냐는 거죠. 격수가 없는데? 물론 본캐로 할 수는 있겠지. 어, 본 캐릭터로 할 수는 있겠지. 근데 굳이 우리가 본 캐릭터보다 장수가 효율이 더 잘 나오는 시기가 있거든요, 분명히. 근데 그 시기를 장수를 잘 사용하면 잘 넘길 수 있는데, 어, 억지로 꼭 본 캐릭터에만 투자를 해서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음. 또 그런, 전 그 얘기를 듣고 소-, 굉장히 충격받은 적이 있었는데, 어, 청랑존에 들어간 사람이 이제 순비언을 가지고 있었어요. 순비언이 이제 벽을 치고 이제 청랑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이, 야, 순비언을 왜 갖고 있어? 발석거로 전직을 해야 된다. 요즘은 발석거가 무조건 필수다라는 얘기를 듣고 발석거를 전직을 시켜버렸다는 거지. 근데 그 사람은 사냥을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벽을 못 치게 되는데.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던 거지, 그 사람은. 그냥 그 옆에서 해주는 말만 듣고 그냥 순비언을 발석거로 전직시켜버린 거예요. 어떻게 할 거야? 그거를 누구를 원망하겠어요, 그죠? 어, 그게 이제 필수 장수에 대한 잘못된 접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사람한테 제-, 가장 중요했던 건 벽을 칠 수 있는 순비언이지 잘 안 죽, 어, 저항이 높은 발석거가 아니었던 거예요. 어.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거를 참 오해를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옆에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은 그 사람을 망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거든. 당연히 잘 되라고 해주는 얘기는 맞는데, 중요한 건 현재 그 사람의 시점에 맞춰서 얘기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청랑존에서 벽을 치고 사냥을 하는데 발석거가 왜 필요해? 이 사람이 지금 벽을 치고 사냥을 하는데 라시아가 왜 필요해? 내가 지금 벽 치고 사냥하는데 무슨 김유신하고 맹호가 왜 필요해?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는.
또 내가 지금 유령해저왕 같은 몬스터를 잡는데 야, 주박이 꼭 필요하니까 음양사 이백짜리 구해서 써야 돼. 뭐 왜 필요해요 그게? 아무 필요 없어요. 쓸모없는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시기에 내가 필요한 게 뭔지 잘 파악을 해야 되고 내가 잡는 몬스터가 어떤 건지 알고 어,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야 진짜 이제 그 필수 장수가 되고 그 시기를 정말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는 어, 장수 선택이 된다는 거예요. 장수는 그러니까 소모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쓰고 만약에 내가 나중에 안 쓸 것 같다. 그럼 해고를 해도 돼요. 해고해도 되고 뭐 백종을 먹여서 주망에 집어넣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 장수를 너무 아꼈어. 그럼 식객공부 먹이면 되잖아. 어. 굳이 우리가 지금 쓰, 쓰지 않는다, 아니 나중에 쓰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 정말 필요하고 간절한 장수를 꼭 뽑을 필, 안 뽑아야 한다라는 거는 정말 잘못된 접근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자꾸 필수 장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매번 방송 때마다. 그 사람이 어느 시기에 있고 뭐를 잡고 하는 거에 따라 다 달라지는 건데, 어. 우리 왜 조금만 한 달, 아니, 일 년 정도 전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일 년 전에 야마야미의 그 칠색 뱀무리가 패치되기 전에 그때는 사실 혼간지가 필수였죠. 야마야미 잡는데 혼간지가 있으면 굉장히 잘 잡았거든. 빨리 잡을 수 있었거든. 근데 현재는 아니잖아요. 칠색 뱀 스킬이 하향이 되면서 혼간지는 있으나 마난 어, 존재가 됐어요. 어. 그런 거지. 그때를 생각하고 막 지금 혼간지 무조건 뽑아야 돼. 어, 아니라는 거지. 어, 어. 그럼 그때 혼간지를 뽑았던 사람은 다 잘못한 게 된 겁니까? 아니죠. 음. 그때는 잘 썼던 거고 지금은 쓸 수 없게 된 거면 뭐 해고를 하든지 아니면 좀 아까우면 그냥 주망에 넣든지. 어. 그래서 항상 진짜 중요한 게 어, 이 격수가 사람들이 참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뭐 그 저는 그게 그거를 반대하진 않아요. 하지만 격수가 중요한 만큼 보조 장수들도 충분히 중요하다. 그리고 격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킬들이 요즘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어, 어떤 스킬을 하든지 간에 사냥은 가능합니다. 다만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어, 마나가 너무 많이 든다라든지 아니면 사냥 시간이 너무 길어서 어, 오래 걸린다라든지 어, 그런 효율적인 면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격수가 중요한 거지, 사실은 사냥터를 더 넓히고 싶다면 좋은 보조 장수 또는 뭐 보조 유닛을 어, 잘 활용하는 게 어, 사냥터의 폭을 넓히는 방법이죠. 어, 라시아를 완전 극후반, 예를 들어서 뭐 전투력 칠백만, 오백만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들이 라시아를 안 쓴다고 해서 지금 내가 라시아를 안 써도 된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라시아를 필수 장수라고 생각하는 분은 잘 없죠, 그죠? 그 최상위 유저들 중에서는 라시아? 뭐 있어도 안 써. 어. 내가 만렙에 풀백종까지 했는데 난 라시아 안 써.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그 밑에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라시아 필요 없는갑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음. 우리가 생명력 기반의 스킬은 몇 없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보통 힘에 비례하는 스킬을 많이 쓰는데, 힘이나 지력에 비례하는 스킬을 요즘은 많이 쓰죠. 그런 경우에는 어, 본진이 굉장히 위험해질 수도 있고 또 격수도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라시아를 기용을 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거든요. 어, 물론 브라흐마에 걷는 값이 좀 아까울 수는 있겠지. 어. 하지만 눈 딱 감고 그냥 한번 딱 지르고 사냥 계속 편하게 할 수 있다면 저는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어, 비록 나중에 쓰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거예요. 사냥을 하면서 아, 이 장수가 있으니까 좀 낫네. 이 장수가 없으니까 좀 불편하네. 어, 그런 거. 솔직히 최상위층 유저분들은 어, 저항도 높지, 체력도 높지, 어, 뭐야, 대남 힐량도 많지. 당연히 라시아가 필요가 없죠. 그죠? 어. 근데 라시아가 필요한 사람들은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근데 그거를 잘 판단해야 돼, 자기가. 이 장수는 나한테 꼭 지금 필요하다. 어. 잘 따져보고 선택을 잘 해야 한다는 거죠. 저는 이제 그 발석거, 그 순비한 발석거 그 얘기 들으면서 솔직히 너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지? 얼마나 잘 모르면 그런 생각을 할까? 근데 그 정말 원망할 사람이 없거든요. 누구를 원망할 거야? 음. 그 발석거를 전직시킨 사람은 조언을 잘 들은 것 뿐이고, 옆에 조언해준 사람은 그냥 조언을 해준 것 뿐이죠. 음. 내가 원하는 사냥도 못하게 되고. 안타까워. 옛날에도, 옛날 거상에도 그런 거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포박술을 쓰지 못하면 사냥을 할 수 없다, 어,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사람들이. 저도 그렇게 느꼈었고. 음. 근데 포박술이 왜 필요한지를 먼저 따져봐야 돼요. 포박술이 지금 왜 필요한가? 이 몬스터를 잡을 때 과연 포박술이 왜 필요할까? 뭐 예를 들어서 적 몬스터가 너무 세기 때문에, 제가 스킬이 너무 세. 그래서 난 제 스킬을 맞지 않기 위해서 어, 포박술을 써야 한다. 그러면 제 스킬을 내 본진에만 안 떨어지게 하면 되니까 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라든지. 어.
우리 왜 그 옛날에 선무공신만 쓰던 일람들 있죠? 옛날 완전 클래식한 일람들. 어, 뭐 저, 저도 그랬고. 그 일람들은 사실은 선무공신의 위치 하나에 따라서 사냥이 성공하냐 마냐가 결정이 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선무공신 위치가 정말 중요했다라는 거지. 선무공신을 잘못 배치시키면 본진이 그냥 다 날아가 버리고, 어, 그냥 그날 사냥 끝나는 거니까. 근데 그런 거는 뭐 말 그대로 조합이 해결해 주는 건 아니거든. 정말 많은 연습과 어, 경험을 통해서 극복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 정말 많은 수많은 상황이 있을 텐데 그거를 제가 일일이 아 여, 이때는 선무공신 여기 놔야 돼요, 이땐 여기 놔야 돼요, 아, 절대 그렇게 못해요. 어, 만약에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상황이란 건 또 바뀔 수 있어요. 어. 제가 왜 일람을 하냐고 했을 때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죠. 항상 일람은 매 전투마다 느낌이 새롭다. 어. 지겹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음. 매번 전투 때마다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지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일람을 오랫동안 했던 거고, 음, 이 지경까지 왔죠. 그래서 음. 그럼 잘 생각해보세요. 일람으로 선무공신 딸랑 하나 있는 일람으로 혼마 같은 몬스터를 잡아야 한다. 천둥새 어떻게 할 건데? 그죠? 천둥새가 날아와서 본진에 암흑화염 폭풍 쓰면 그냥 다 죽는데? 어떻게 할 거야? 내공으로 휴전부를 써서 멈추겠다. 뭐 이런 거 있죠. 어. 아니면 나는 시효 충장이 있으니까 천둥새부터 잡고 어, 사냥을 하겠다. 어, 이런 판단들 있죠. 이런 판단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전술이 되고 전략이 되고 하는 거지. 그냥 가만히 서, 가만히 앉아서 그냥 남이 하는 거 따라 보고 어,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다. 어, 실력 절대 안 늘죠. 음. 남들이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남들이 하는 건 언제나 따라가도 늦지 않아요. 어, 언제든지 따라갈 수 있어요. 그런 거는 남들이 하는 거 있죠. 저항을 맞춘다든지 뭐 삼클라를 준비해서 사냥한다 이런 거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서 뭔가를 하는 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남들이 봤을 때는 왜 저렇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미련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해냈을 때는 이 정말 엄청난 경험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어. 제가 작년에 기린을 만들고 작년에 다문천하를 만들었거든요. 기린을 만들고 만렙을 찍고 또 그, 그 사이에 다문천왕이 나오고 다문천왕을 만렙 찍고 한 이 과정들이 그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졌어요. 제가 기린을 만들어야겠다고 마음 먹은 게 뭐라고 그랬죠? 전장에 백억이 있기 때문에 이 백억을 그냥 가만히 놔두면 아깝다. 그러니까 나는 돈을 쓰겠다. 그래서 기린을 만들었던 거고, 어, 기린을 만들어서 써보니까 잘, 레벨업을 참 잘해. 어, 아, 그럼 한 달쯤 내가 하면은 만렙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 달 만에 찍었죠. 그죠? 한 달 만에 만렙을 찍었고, 어, 사실 기린이, 기린을 만들면서 제가 사냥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넓어진 건 맞아요. 어, 어. 왜냐면, 기린이 없을 때에는 일람으로 잡을 수는 있었지. 다 잡을 수는 있었지만, 좀 안정적인 사냥이 좀 힘들었고, 몰이 사냥이 힘들었다라는 게 단점이 있었죠. 그죠? 근데 그러고 있었는데 다문천왕이 나와서 다문천왕을 또 만들었죠. 그죠? 다문천왕은 다들 아시겠지만 만들자마자 제가 삼 주 만에 만렙을 찍어요. 삼 주 만에. 어. 레벨업을 너무 잘하더라고. 다문천왕이. 너무 빨라. 그냥 이때까지 내가 거상했던 것 중에 이렇게 레벨을 빨랐던 거는 처음이거든요. 어. 너무 신이 나가지고 다문천왕 삼 주 만에 제가 만렙 찍었어요. 삼 주면은 일주일당 거의 백억씩 올린 거죠. 그죠? 어. 그 정도로, 음, 한 건데, 그 사천왕이나 기린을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저는 이천십오 년 오월까지만 하더라도 저, 제 아이디에는 기린이 없었습니다. 어. 불과 일 년 사이에, 어, 정말 많이 성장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물론 전투력은 별로 변화가 없지만, 어. 남들이 하는 거는 언제든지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니까, 어, 자신만의 길을 한번 찾아보고 보는 게, 어, 되게 중요해요. 이 게임은 그래도 돼. 어. 거상은 좀, 어, 다른 게임에 비해서 죽어도 잃는 게 별로 없죠. 그죠? 옛날처럼 뭐 죽는다고 아이템 떨어뜨리고 막 경험치 막 확 깎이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사람들한테는 사냥이 너무 어떻게 보면 쉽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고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양극화된 현상인 것 같은데, 사냥을 쉽게 느끼는 사람은 나중에 가면 되게 힘들어해요. 어, 사냥이 잘 안 돼서. 나중에 가면은 어, 이렇게 하니까 되게 쉬웠는데? 라고 생각했다 하, 하다가 해보니까 아니거든. 어, 그런 사람들은 되게 나중에 좀, 음, 힘들 수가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 저는 봉비 레벨업을 그때 비사 잡았죠. 저 혹시 그때 방송 비사 잡을 때 한 번도 안 오셨나? 비사를 계속 잡았는데, 어, 제가 그때 글도, 동영상 그 글도 썼었죠. 그죠? 어. 그러니까 비사를 잡으면은 한 시간에 도발구를 썼을 때 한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정도 였고, 아, 그냥 봉황비조요. 그냥 봉황비조는 레벨업 안 했어요. 그냥 봉황비조는 그냥 백구십까지 그냥 데, 데리고 다니다가, 어, 전직시켰어요, 그냥. 음. 왜냐면 그냥 봉황비조는 그 영상 보셨죠? 천벌하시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사냥이. 어. 그리고 천벌하시를 많은 사람들이 되게 오해하시는 게, 천벌하시는 시전거리가 짧은 스킬이에요. 굉장히 짧아요. 지금 보여드릴까요? 천벌하시가 시전거리가 굉장히 짧거든요. 대신 범위가 긴 거지. 넓은 거지. 그쵸, 힘들죠. 그러니까 청랑도 잡기 힘들어요, 진짜. 왜냐면 이, 봉, 이 천벌하시는 옛날 스킬이라서 개편이 안 된 거거든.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자, 이거 좀 잡고. 자, 시전거리가 어, 얼, 얼마인지 잘 보세요. 자, 얘 움직이죠? 어, 요거밖에 안 돼, 시전거리가. 딱 요 정도 시전거리. 이 시전거리가 요, 요 정도라서.